세무사님, 가업상속을 잘하기 위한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실 가업상속은 기업을 승계하는 작업이기는 한데 창업자와 2세대 경영자를 연결해주는 인적인 연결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을 연결하는 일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가업상속은 법적 형식으로는 기업을 승계하는 것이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사람을 연결하는 일입니다. 기업의 각 가정의 문화도 다르고 히스토리도 다 다르기 때문에 case by case입니다. 정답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실무에서 20년 넘게 가업상속 컨설팅을 해오다 보니 나름의 가업상속을 진행하는 기준은 있었습니다. 지금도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상담실로 많은 분들이 가업상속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들 하십니다. 많은 분들의 개별적인 갈증에 대한 해결을 위해서 4월 12일 토요일 가업상속에 대한 승계 전략과 출구 전략에 대해서 저의 20년 노하우가 녹아있는 실전 노하우, 교과서에 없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가업상속, 기업 승계에 대한 저의 실전 노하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번에는 저의 노하우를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가업승계팀의 노무사님과 저 이승희 세무사, 그리고 출구 전략을 담당하고 있는 법인 박사 3인의 핵심 인재를 모시고 가업상속에 대한 여러분들의 갈증을 확실하게 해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법이나 교과서보다 현장에서 많이 부딪혔습니다. 저는 20년을 기업 승계, 분할 합병, 가업상속 분야에서 현장에서 실전을 통해서 수없이 많은 다양한 사례를 경험을 했습니다. 승계를 위한 단순한 세법 법규의 해석이나 적용뿐만 아니라 현실적으로 부딪힐 수 있는 문제까지 어떠한 내용이든지 즉각적으로 현장에서 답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무에서 부딪히는 그 어떤 문제도 즉문즉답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세미나에 오시면은 현장에서 저에게 어떠한 질문을 해도 좋습니다. 현장에서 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드려서 궁금증을 바로 해소해 드릴 수 있습니다. 4월 12일 토요일 오후 2시 저희 강남 세미나 사무실에서 가업상속에 대해 갈증을 느끼고 계신 모든 구독자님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가업상속 세미나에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고정 댓글에 나가는 구글 링크로 신청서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글 링크를 작성하시기 불편하신 분들은 하단에 나가는 010-9070-9538 저희 상담실로 언제든지 전화나 문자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